안녕하세요. 인현궁 하백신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.
반갑습니다.
오늘은 또 1971년생 52세에서 53세가 되는 우리 돼지띠 분들의 계묘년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요.
네.
일단 이분들 계묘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, 선생님.
아, 돼지띠 분들, 신해생 돼지띠 분들, 아유, 맞아요. 힘 많이 들었을 거예요. 근데 이제는 글쎄, 갑자기 심취해지네.
약간 이분들 생각하면 약간 좀 되게 먹먹해지나 보네요, 선생님.
그러니까 조금 가슴 아픈 사람들이 많지 않았을까. 근데 어느 정도 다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지나갔다고는 저는 생각을 해요. 대부분이. 그렇지만 아직 우리가 뭐든 전쟁이든 뭐 우리가 어떤 재해든 항상 뒤에 잔여물들이 남잖아요. 예, 그런 것들이 남아서 조금 힘이 들기는 해도 저는 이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그동안 힘들었는데 이마저도 그냥 다 내려놔야 되겠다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분명 또 오늘이 있으면 내일이라는 게 있듯이 내일은 분명 옵니다. 먹먹해지네. <laughs>
네, 이제 그럼 이분들 지금까지 좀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좀 가장 어떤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고통받았을지 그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네. 뭐 보편적으로들 다들 그래요. 보면은 돈이고 뭐 사람이고 우리가 사람과 돈의 사이에 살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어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로 다 힘들었었겠지만 제일 힘들었던 게 이 가정을 만들어 가면서의 힘든 게 너무 많지 않았을까. 도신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과정을 만들면서 좀 힘들었다.
가정. 내가 가정을 이루면서 그거를 성공하지 못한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.
그럼 약간 좀 혼자 있으신 분들도 많으시겠네요, 선생님.
그러니까 아직도 뭐 도신분들도 많지만 아직도 또 지금까지도 아직 내 옆짝을 못 만나서 못 가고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혼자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, 또 뭐 우연찮게 또 살아가다 보니까 일이나 이런 게 어그러지다 보니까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상황이 그렇게 돼서 헤어지는 경우도 많고 뭐 그런 분들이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.
아, 그러면은 우리 이분들 그럼 계묘년 운세가 좀 어떨지 그래도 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, 선생님.
계묘년에는 조금 지금보다 더 평탄하지 않을까? 저는 분명 얘기하는데 그 잔여물들을 내년에는 청소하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?
오.
청소를 해야 우리 깨끗해지잖아, 그죠?
아, 그쵸, 그쵸.
마음과 몸을 청소하는 내 주변을. 그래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고 새로운 걸 시작하게 되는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그럼 약간 좀 지금까지 좀 고민하고 되게 조금 이 응어리졌던 것들을 좀 털어내는 시기가 될 수 있다 이거죠, 선생님.
그쵸, 그쵸, 그쵸. 아무래도 그런 시기가 되지 싶어요. 올해까지는 조금 아무래도 좀 더디 가는 것 같고, 남은 바쁜데 왜 이렇게 그냥 뭐가 되는 게 없어 이런 분들 많으실 텐데 내년에는 그거를 다 청소하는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? 그래서 후년 되면은 아유 그래 뭐 괜찮네, 그래 포기 안 하길 잘했어 이런 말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그러면은 이분들 내년에 뭐 하나가 딱 특출나게 좋다 이런 거보다는 지금까지 이렇게 힘들었던 것들을 완전히 좀 털어낼 수 있는 좀 그런, 아, 되게 좋네요.
그쵸, 그쵸.
그래도 그런 게.
정리하는 기간이 아마 되지 않을까. 정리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.
아, 그럼 이분들 계묘년에 그래도 또 금전운은 좀 여쭤볼게요, 선생님.
금전운은 괜찮습니다. 그래도 그렇다고 해가지고 큰 돈을 만지거나 뭐 갑자기 뭐 로또가 당첨되거나 그러지는 않겠지만, 그래도라는 말을 밖에 <laughs> 그닥 힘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다행이네요. 그래도 그럼 이분들 내년에 좀 이거 하나만 기억했으면 좋겠다, 혹은 이거 하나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하는 점이 있다면?
아, 내년에는 이 신해생 돼지띠 분들은 내가 뭔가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바뀌어져 가는 거에 고집 부리지 말고 조금 같이 스며들었으면 하는, 고집이 좀 세시거든요, 이 신해생 돼지띠 분들이. 그래서 내가 뭔가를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텐데 그러지 말고 바뀌어가는 생에 나도 그냥 자연스럽게 같이 스며드는 그런 걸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. 이거를 굳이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바꾸려고 하지 말고.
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